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두산인프라코어 되겠고요. 코드번호 042670 되겠습니다. 자, 오늘 6월 7일 오후 3시 33분 막 장이 끝났죠. 현재 17,150원 11%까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여기서 지금 뭘 포착해야 될까요? 제 눈에만 보이나요? 스마트머니의 시작이 좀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자, 우리가 이래서, 일단 자, 이거 이야기 해드리기 전에 제가 오늘 처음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저희 이제 회사의 이정열 팀장님도 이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잘 다뤄주고 계시거든요. 두산인프라코어, 두산중공업 관련해서 잘 말씀해 주시고 계시니까 제 영상도 한번 보시고 또 이정열 팀장님 영상도 한번 보시면서 좀 더 도움되시는 곳에 영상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보다 우리 이정열 팀장님이 훨씬 오래 다룬 종목이기 때문에 저보다 더 잘 보실 수도 있고 이런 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두산그룹 계열의 최대 종합기계회사입니다. 종합 최대 기계회사고, 일단은 현대중공업 관련해서 인수 관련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던 종목이었죠. 근데 그것보다는 일단 지금 상승하는 이유는 따로 또 말씀드릴 건데, 엔진, 동력 전달 장치 이런 것들 많이 만들고요. 그리고 굴삭기 이런 것들 굉장히 잘 만들고 있고, 현대건설기계, 볼보와 함께 상승체제를 구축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사실 캐터필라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한다면 아직까지는 좀 모자르지만 그래도 국내에서는 굉장히 중국 등에 수출을 활발하게 하는 회사다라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최대 주주에는 두산중공업이 지금 한 34%? 35% 가까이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산인프라코어 한번 살펴보시면요.
일단 기업 개요 한번 살펴봐야겠죠. 기업 개요부터 좀 살펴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인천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컴팩트, 건설기계, 기계엔진 이런 것들로 매출 구성이 되어 있고, 제가 근로자 수 늘 확인하셔야 된다고 했죠. 2,800명에서 조금 줄었네요. 이 정도면 대동소이하겠지만 그 인원 현황을 파악하시는 게 큰 회사든 작은 회사든 현재와 미래 둘 다 점쳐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인력에 투자한다는 건 굉장히 좋은 의미거든요. 그리고 재무제표 한번 살펴보시면, 자, 매출액은 좀 늘었고 작년에 약간 주춤하는 듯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영업이익도 조금 줄었지만 올해 보다 큰 성장이 기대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특히 43%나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언제든지 갑자기 상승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이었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지만 이렇게까지 많이 오를진 몰랐다라는 게 솔직한 저의 심정입니다. 그런 상태고, 지금 보시면 이제 2월 달에 현대중공업그룹이 이렇게 지분구조 확대하면서 두산인프라코어를 결국 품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산중공업 흑자 전환에 힘입어서 많은 좀 가속화가 이루어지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두산중공업이 워낙 힘들다 보니까 채권단으로부터 3조 6천억 원 긴급 지원을 받기도 했고, 자회사 매각, 손자회사 매각 이런 것들, 유상증자 이렇게 해서 지금 3조 원 이렇게 막 많은 이제 자금적인 조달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8천억에 인수를 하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두산인프라코어의 해외 영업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현대중공업은 그러니까 일단 그 인프라 구축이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통 라인이랄까. 근데 이제 현대중공업은 워낙 또 잘 만드니까요. 두산인프라코어가 잘 못 만든다는 뜻은 아닙니다. 근데 이런 시너지가 합쳐지면 거의 세계 한 3, 4, 5위권 이 정도로 이제 현대중공업과 두산인프라와 같은 몸집을 합쳤을 때요. 그 정도 규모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 좀 더 상승 가능할 기회가 많기 때문에 이거 봐라. 진짜 우리나라 중공업 회사가 특히 건설기계 이런 쪽 회사가 세계를 한번 잡고 흔들려나 라는 기대감도 좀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또 사우디에서 75척 굴착기를 수주를 했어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은 아니고 지난달에요. 지난달에 이렇게 받았고, 현지 건설사로부터 한 22톤급 굴착기 20대, 50톤급 굴착기 한 5대, 이렇게 해서 25개 정도 수주를 했거든요. 이렇게 된다면 분명히 재무구조에도 좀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상승은 좀 불보듯 뻔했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70%나 올랐네요. 70%. 굉장히 상승세가 거세다라는 것 정도만 꼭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전 개인적으로 두산인프라 예전에 그 매각 이슈 많이 나올 때 한화에서 갖고 가려나 이런 생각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현대중공업이 품은 거 보면 아, 앞으로 현대중공업이 확실히 돈이 있긴 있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어떤 시너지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두산인프라코어가 얼마까지 오르느냐가 사실 제일 듣고 싶었을 텐데, 제가 아까 이렇게까지 오르는 결정적인 그 단서가 여기 있어요. 여기 아까 말씀드리려다가 말았던 게, 사실 언제까지 오를지는 신만 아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짚어드릴 수는 없겠지만 저는 2만원 선은 보고 있습니다. 2만원 선은 보고 있고, 어쨌든 이 처음에 긴 장대 양봉이 들어왔죠. 기관 외인. 근데 어떻게 해요? 매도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쵸? 더 매수가 들어옵니다. 사실 이 시그널로 끝이 난 거거든요. 이거를 읽으신 분들은 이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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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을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까지 오를지는 몰랐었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이 흐름을 읽었던 분들, 신호를 읽었던 분들은 아, 어느 정도 수익을 많이 챙기셨구나 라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음봉이 뜨고 이렇게 지금 다 음봉이 뜨는 게 아니라 지금 매도세가 나오죠. 매도량이 나오는데 아마 차익 실현하는 매물이겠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매물, 들어와 있는 자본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을 거예요. 그쵸? 보이시죠? 특히 연기금 사모펀드 쪽에는 아직까지 남아있고, 사모펀드는 오늘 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외인들도 아직까지 잔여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저는 있을 거라고 봐요. 있을 거라고 보고 2만원대까지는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리고요. 뭐 참고 정도만 해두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꿀팁 좀 드릴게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홈페이지 이렇게 딱 들어가 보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나오거든요. 들어가셔가지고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올리는 종목들 한번 꼭 보시고, 옆에 여기 주식 강의 자료 보이시죠? 이거 딱 눌러보시면 이렇게 또 여러 가지 나오는데 맨 밑에서 검색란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캔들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으시면 캔들 검색하시면 되고, 나는 윤석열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윤석열 검색하시면 되고, 차트면 차트, 무상증자면 무상증자, 이렇게 다 검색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주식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